RPG 시즌2 특별편. 오, 송편 뽑기 한번 뽑아야지. 이게 뭔? 똥송편. 아니, 이런 게 있다고? 다시 뽑기. 뭐지? 뭐 이 만두를 닮았. 만두 송편. 다시 다른 거. 오, 막대. 뭐지? 뭐야 이거? 설마, 설마. 아니, 뭔 탕후루 송편은 왜 나? 휘기? 한번 팔아봐야지. 5, 1, 1, 10, 5, 1000, 만, 10. 와, 10만원이다. 똥송편은 10원. 만두 송편 만원. 오케이. 그러면 한번 이걸로 송편 만들기. 토끼를 도와 떡을 만드세요. 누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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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기. 오, 뭐냐? 펑. 캐릭터 획득. 뭐냐?
오, 뭐냐? 칠성 칼춤. 예? 추석이 다 끝났지만 어떻게든 특별편을 올렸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자 늦었어도 행복한 추석이 되세요. 안녕.